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4절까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모든 나라에는 법이 있죠. 오래된 나라도 다 법이 있었습니다. 법이라는 건 그 나라에서 국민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을 말하는 거죠. 법을 아무리 잘 지켜도요, 그 사람의 도덕적으로 훌륭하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법이라는 건 사람이 그 나라의 사람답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저 기준이지 그것이 인정받을 수 있는 최고 기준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것마저 지키지 못하면 사회에서 분리돼서 격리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율법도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최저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입니다. 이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훌륭하다는 기준이 아니에요. 이것은 당연히 지켜야 할 최저 기준인 거죠. 이 율법은요, 이 죄에서 시작된 사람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어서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표지판 같은 겁니다. 그 전에 죄에 빠져있던 사람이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자기 욕망을 따라 간음하고 거짓 증언하던 삶에서 그것을 하지 않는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 방향으로 계속 가다 보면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인간상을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마치 그 시작점에 있는 그 말씀들에 머물러 버리면서 다 자신이 지켰다라고 말하면 그건 마치 법은 겨우 지키면서 윤리적으로는 형편없는 삶을 사는 것처럼 되어버릴 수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바리새인들이 딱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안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들이었죠. 모든 율법을 다 암송하고 그에 맞춰서 세부적인 규칙을 또 세우고 철저하게 지켜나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께서는 그 율법이 가리키는 방향을 향해서 그들이 계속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인간상을 회복하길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율법의 최저 기준을 문자적으로 충족시키는 것에서 만족해버린 거죠. 더 나아가서 그들은 그 율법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정죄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기준이니 이것을 못 지키는 자들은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던 거죠. 바로 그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살아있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 무엇이 율법을 완성하는 것인지를 보여주셨던 거죠. 율법이라는 걸 이렇게 활용하는 거야. 율법은 이렇게 받아들이고 율법을 이렇게 따라가야 되는 거야 라는 것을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보기에는요, 예수님이 율법과 그렇게 가깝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해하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이 율법을 이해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된 거죠. 그들의 눈에 비친 예수님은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에 그다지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또 예수님은 자신이 율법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굉장히 아리송한 거죠. 그 예수님의 말씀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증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간상을 위한 그 길 초입에 있는 율법이 마치 다인 것처럼 거기에 주저앉아 있는 이스라엘에게 예수님은 그 길을 계속 걸어가다 보면 그 끝에 완성된 인간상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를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거죠.
율법이 가리키는 완성된 인간상이란 전혀 죄가 없는 이가 자신과는 전혀 상관없는 죄가 있는 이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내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사랑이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것을 초월한 사랑만이 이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랑은 사실 항상 조건이 필요하죠. 내 아내이기 때문에, 내 남편이기 때문에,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 민족이기 때문에, 어떠한 면에서 나와 같기 때문에 라는 조건이 항상 붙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조건은요, 반대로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는 말도 됩니다. 내 가족이 아닌 사람, 내 민족이 아닌 사람, 내가 혐오하고 분노하는 행동과 사상을 가진 사람은 내가 사랑할 수 없는 거죠. 예수님의 사랑은 이런 인간적인 모든 구분을 넘어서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못 박은 그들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저들이 몰라서 그러는 것이라고 하나님께 변명을 해주었죠. 그들의 가족과 친구가 아닌 그들의 손에 의해 누명과 오명 그리고 고통 속에 죽어가는 주님께서 그들을 변호해 주신 겁니다. 이것은 사람이 그어놓은 모든 구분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율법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향해서 나아가는 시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한 이들은 구약의 율법을 볼 때 이제는 그 자체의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는 그 너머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마치 가리키는 손가락 너머에 있는 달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예수님께 하루는 어떤 사람이 와서 무슨 율법이 가장 크냐라고 묻습니다. 주님은 그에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그리고는 이것이 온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율법의 핵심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율법이 가리키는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정확히 보여주신 겁니다. 성경에는 엄청나게 많은 율법이 있지만 그 모든 율법이 가리키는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사랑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내 자신을 사랑해서 내 욕망을 따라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웃을 저버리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완전히 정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자신을 희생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율법이 가리키는 인간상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주 극적으로 시각적인 교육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죠. 율법의 핵심인 10계명 중 5에서 10계명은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대한 겁니다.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은 당연하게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하는 것들이죠. 이것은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당연하게 지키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들과 함께 가장 처음에 등장하는 율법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살인, 간음, 도둑질, 거짓 증언을 금하는 말씀과 함께 묶여 있다는 것이 조금 이상하게 비춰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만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데 있어서 아주 기본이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른 말씀들은 좀 부정적인 뉘앙스를 갖고 있지만 이건 긍정적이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를 욕하지 마라. 부모를 때리지 마라. 부모를 업신여기지 마라. 부모를 무시하지 마라 등 다른 부정적인 것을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부모를 공경하라는 긍정적인 말씀이 최저 기준으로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어른을 공경하는 건 우리 문화에도 굉장히 익숙한 거죠. 어른을 왜 공경하죠? 그냥 어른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나에게 무엇을 해주었고 나와 어떤 관계가 있고 무슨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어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공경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도요, 같은 맥락에서 이해가 되는 겁니다. 부모는 부모이기 때문에 최소한은 공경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도저히 부모를 공경할 수 없는 상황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부모가 나를 때려서 죽음으로 내모는데 부모를 공경할 수 있을까요? 자식을 팔아넘기는 자를 부모라고 공경할 수 있을까요? 그건 강요할 수 없는 거죠. 성경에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가지고 부모들이 자식을 꿀리고 복종을 강요하는 것은 그건 사실 적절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율법에 매여서 먼 곳을 바라보지 못하는 바리새인과 차이가 없어지는 거죠. 오늘 신약 성경의 이 에베소서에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요, 이 시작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가리키는 방향을 향해서 좀 더 나아간 상태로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해석해 줍니다. 1절을 보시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주 안에서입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요, 세상 무엇보다도 밀접한 관계죠. 그래서 여기다가 무언가를 끼워 넣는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그 가정에 문제가 있어도요, 외부에서 쉽게 간섭을 못하는 이유가 그런 거죠. 공권력도요, 가정의 일은 쉽게 간섭을 못합니다. 이건 부모 자식 간의 일이야, 우리 집 일이야 라고 말을 해버리면 사람이 접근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나 성경은 자녀와 부모 사이가 주, 곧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임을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부모 자녀보다 더 우선되는 게 바로 주 안에서라는 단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요, 자식이 부모를 생각할 때 나의 어떠한 생각과 관점을 가지고 부모를 바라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부모를 바라봐야 하는 거죠. 2에서 3절은 주님 안에서 부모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2절에는 십계명의 말씀, 곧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씀이 첫 번째 계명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십계명 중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죠. 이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냥 기본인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그냥 그것은 하나님의 회복된 백성이라면 제1조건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기본이에요. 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 바탕 위에 첫 번째로 세워지는 기초가 뭐냐? 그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의 죄가 불순종에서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죠. 그리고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그 결과 금기되었던 열매를 먹고 심판을 받게 되었죠. 그 사람의 죄의 시작은 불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순종은 다름 아닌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는 부모이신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갖추어야 할 첫 번째가 부모 공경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공경하지 않으면요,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과 다르고 내 의견과 달라도 공경한다면 순종할 수 있죠. 공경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아 무너진 하나님과 인류의 관계는 이 공경의 회복을 통해서 다시 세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회복된 하나님의 나라에서 첫 번째 기본 덕목은 공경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식은 하나님께서 만든 사람의 삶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경이 세워지지 않는다면 그 다음 어떤 것도 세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것이 수직적인 사고로 부모 자식을 위아래로 나누는 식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봐라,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 부모가 하는 말은 다 들어야 돼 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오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4절 말씀이 있는 겁니다. 이 당시의 사회는 수직적이었죠. 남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모든 여자와 아이는 남성에게 소유로서 소속되어 있다라고 여겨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모는 웬만한 잘못을 해도 용납이 됩니다. 자기가 다 합리화시키면 되는 거예요. 부모인 나는 이유가 이래서 이렇게 행동했는데 자식이 이것을 이렇게 트집 잡고 나를 분노하게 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4절에 보시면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말과 행동에 대한 평가가 부모 자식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반응하는 자식에게 있다는 거죠. 자식이 노한다는 건 이게 굉장히 화가 난 거예요. 급하게 너무 화가 많이 나는 건데 당시의 수직적인 문화에서조차 자식이 이런 반응을 보인다면 그건 부모가 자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는 걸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어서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부모가 자식의 화를 유발시키는 이유가 뭐죠? 그건 자신의 기준대로 자식을 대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천차만별이죠. 아무리 부모 자식이라고 해도요, 아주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은요, 그런 다름을 잘 인정하지 않아요. 내 자식이니까 넌 이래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 혈연과 같은 관계에서는요, 그렇게 합리화시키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식의 진로, 결혼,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부모가 계속해서 너무 간섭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이것인 거죠. 내 뜻대로 자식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 그건 정말 큰 문제입니다. 그런 것이 자식의 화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성경은 자식을 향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의 기준을 따라서 아이를 바라보고 생각하라는 겁니다. 이 아이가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가리키는 대로 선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정직한가? 성실한가? 책임감이 있는가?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남을 높이는 삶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보면서 되지 않는 것들에 대해 말씀을 가리키며 그 아이가 나아갈 수 있게 도와야 하는 거죠. 자식이 부모를 대하는 것도 주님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도 자식을 대할 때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 곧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이 말씀이 튼튼하게 바탕을 이루지 않으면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기본 단위인 가정조차 철저하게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서로를 바라봐야 되는 거죠. 말씀을 까맣게 잃어버리고 이건 부부관계니까, 이건 부모 자식 관계니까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내 생각, 내 고집, 내 편견을 뒤로 하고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렌즈로 가족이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한 가정을 세워나갈 수 있는 거죠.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따라서 주님 안에서 맺는 관계의 결과가 나옵니다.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땅과 장수는요, 하나님의 복에 있어서는 핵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화가 나서 심판하셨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가장 크게 화내서 심판하셨을 때는 노아의 홍수였죠. 노아의 홍수가 뭐죠? 죄가 가득해서 온 땅에 사람이 죄를 다 지으니까 아예 땅을 물로 쓸어버리는 거였습니다. 사람은요, 땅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에게 땅은 곧 생명이라고 말할 수 있죠. 죄는요, 항상 이 땅에서 사람을 쫓겨나가게 만들었습니다. 아담의 죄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가는 결과로 이어졌죠. 가인의 죄는 그가 땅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떠도는 삶으로 이어졌습니다. 노아 시대 사람들의 죄는 그들이 땅에서 물로 쓸려나가는 결과로 이어졌죠. 그래서 3절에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는 말씀은 말 그대로 잘되고 장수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더 궁극적으로는 사람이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누군가의 자식으로 살고 있죠. 또 대부분 누군가의 부모가 됩니다. 또 나아가서 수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의 말씀을 렌즈 삼아 사람들을 바라보고 대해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를 바라볼 때, 또 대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서로를 위한 사랑의 공동체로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 사랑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는 모든 가정, 모든 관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말씀을 따라 온전히 쫓아가길 원하지만 우리의 개인적인 모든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숙이 적용시키기를 꺼려하고 때로는 망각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 인간관계의 가장 기본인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철저하게 주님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를 대해야 함을 확인하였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너무나 더럽고 추해서 그것을 통해 사람이 관계를 맺게 되면 가장 아름다워야 할 인간관계조차 파국으로 치닫는 것을 우리는 익숙히 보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나부터 가장 친밀해야 할 이 가정 안에서 우리가 서로를 주의 말씀을 통해 바라보며 그 율법이 가리키는 완성인 사랑의 모습으로 서로를 대함으로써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각 개인의 삶과 가정 안에 나아가 이 사회 안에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